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참 아버님의 흥남 감옥 출감 이후 남하노정과 부산 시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아버님이 흥남 감옥에서 2년 8개월의 옥고를 치르는 동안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독생자 메시아로 오셔서 영광의 주님으로 섭리하셔야 했던 참아버님을 제대로 모시지 못한 채 한민족은 민족상전의 비극을 겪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조국 한반도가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격전지가 된 것입니다. 1950년 전쟁 발발 이후 1953년 휴전협정을 맺을 때까지 한반도의 기반시설이 대부분 파괴되었고 남북한 국민 중 520만 명 이상의 사상자와 1000만 명 이상의 이산가족이 발생했습니다.
격동의 한국전쟁은 참 아버님을 흥남 감옥에서 출감시키는 해방의 전쟁이기도 했습니다. 참 아버님이 옥중 탕감노정을 승리적으로 완수하시자 하늘 부모님은 유엔군을 통해 흥남 일대를 폭격하여 참 아버님을 해방시키셨습니다. 사탄에게 빼앗긴 하나님의 조국과 세계를 되찾기 위한 메시아의 재출발 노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흥남 감옥에서 해방되신 참 아버님은 옥중 제자들과 함께 식구들이 기다리는 평양으로 향하셨습니다. 그곳에서 40일 노정을 걸으시며 식구들을 만나고 수습하셨습니다. 고향에서 기다리는 부모님과 일가 친지를 찾기보다 먼저 평양의 식구들을 사랑하는 참 스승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참아버님은 손수 두 곡의 성가를 지으셨습니다. 바로 성녀의 새 노래와 영광의 은사입니다. 옥살이로 많이 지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가사에는 새 출발의 결의와 소망이 넘쳐 흐릅니다. 해방의 날을 맞아 새 세계와 새 역사 건설에 대한 참아버님의 감격과 희망이 잘 드러나는 성가입니다.
식구 수습에 정성을 다하시던 중 중공군의 개입으로 피난령이 내려졌습니다. 참아버님은 1950년 12월 4일 다리를 다친 박정화 씨를 자전거에 태우고 김원필 선생과 함께 남한노정에 오르셨습니다. 김원필 선생은 평양의 기독교 기반을 대표하는 신부격의 인물로, 박정화 씨는 옥중 제자를 대표하는 천사장격의 인물로 참아버님을 중심한 섭리적 삼위기대가 이루어진 가운데 생명을 건 남한노정을 출발하시게 됩니다. 참아버님은 인류 대표격의 삼위기대를 이루어 피난을 가는 것이 아니라 새 역사를 창조하러 가는 것이라고 선포하시며 제자들을 격려하셨습니다. 당시의 상황에 대한 참아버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950년 12월 4일 평양을 떠났습니다. 인민군이 입성해서 숙청하는 과정에 우리가 떠난 것입니다. 그때 나는 다리를 다친 박정화라는 사람을 자전거에 태우고 나왔습니다. 인민군의 총소리를 들으면서 나온 것입니다. 국도는 인민군이 차지했기 때문에 피란민들은 그 가외의 소로라든가 길 없는 들과 산을 넘어서 38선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인민군과는 불과 30리 안팎을 떨어져서 나온 것입니다. 박정화가 도중에 이러다가는 세 사람이 다 죽겠습니다. 그러니 제가 떨어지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갈 길에 방해된다는 것을 알고 자결하려다가 나한테 야단 맞고 끝까지 따라 나왔습니다. 용매도로 나올 때에는 박정화를 업고 나왔습니다. 박정화를 업고 나오는데 조수가 들어오게 되면 다 빠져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 힘든 탕감길을 나오던 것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평양에서 서울까지의 여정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가시밭길이었습니다. 엄동설안에 용매도에서 남한으로 가는 배를 타려 했다가 군경 가족이 아니라는 이유로 승선하지 못하고 갯벌을 왕복하기도 했습니다. 임진강을 건널 때는 도강을 금지하기 직전 발걸음을 재촉하여 기적적으로 건너기도 하셨습니다. 참아버님은 38선을 넘어오실 때 특별한 맹세의 기도를 하늘 앞에 올리시게 됩니다.
아버지, 저는 이남 땅으로 갑니다. 저는 이북에 왔다가 뜻을 이루지 못하고 패자의 서러움을 지닌 채 옥중의 신세를 면치 못하다가 쫓김받는 무리의 걸음을 따라 이남으로 갑니다. 이남에 가면 또 반대를 받을 것입니다. 10년길, 20년길, 가로막는 길이 아무리 멀다 하더라도 저는 가겠습니다.
갔다가 또 이 길을 찾아와야 될 것을 알기 때문에 38선 이북을 제가 못 가거든 제 사상을 심어서 후손이 가게 할 것이고 그들이 못 가거든 저를 따르는 제자들이라도 가게 하겠습니다.
참아버님 일행은 1950년 12월 21일 임진강에서 출발하여 문산역을 거쳐 12월 27일 서울 흑석동에 도착하셨습니다. 참아버님은 학창시절 친구인 곽노필 씨 가족이 피난을 떠나 비어있는 집에서 기거하셨습니다. 당시 불심 검문으로 파출소로 연행되어 신체검사를 받으셨습니다. 짧은 머리인데다가 북한에서 내려오는 길이라는 말에 검사원은 군입대 면제 판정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은 후일 서대문 형무소 순환 당시 징집을 피했다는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박정화 씨를 업기도 하고 자전거에 태워 밀기도 하면서 곡절 끝에 문경새재를 넘으셨습니다. 박정화 씨를 경주에서 요양토록 조치한 뒤 참아버님은 김원필 선생과 함께 남아 55일 만인 1951년 1월 27일 부산 초량역에 도착하셨습니다. 초량역에서의 첫날 밤을 초라한 행색에 박스를 뒤집어 쓰고 주무시면서도 새 출발을 할 수 있게 된 것을 하늘 앞에 감사드리셨습니다.
참아버님은 초량역 앞 40계단에서 곽노필 씨와 엄덕문 씨 등 친우를 만나 섭리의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권하셨습니다. 엄덕문 씨는 유학 시절 독립운동을 함께했던 동지입니다. 엄덕문 씨는 신혼셋방 살림에 참아버님을 모시고 살며 참아버님을 친구이기 이전에 스승으로 모셨습니다.
이후 참아버님은 부두에서 고된 일을 하시면서도 범내골 수정산 일대에서 명상과 기도를 통해 장래를 계획하셨습니다. 1951년 8월 부산시 범일동 수정산 중어리에 토담집도 지으셨습니다. 장마철이라 두 번이나 벽이 무너졌고 세 번째에야 어렵사리 완성을 본 허름한 토담집이었습니다. 참아버님은 지극히 작은 한 평의 땅이라도 하나님이 택한 곳에서 정성을 들이고 싶었기 때문에 이 토담집이 그 어떤 영화로운 궁중보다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효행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하며 정성을 들이셨습니다.
당시 참아버님은 김원필 선생님과 함께 생활하셨습니다. 김원필 선생은 미군 부대에 근무하며 경제적인 문제를 책임지셨고, 참아버님께서는 종일 정성을 들이며 원리 원본을 집필하셨습니다. 메시아 노정을 본격적으로 재출발하기에 앞서 새 진리를 인류 앞에 밝히기 위한 정성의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참아버님은 1951년 5월 11일부터 원리원본 집필을 시작하셔서 1년 만에 마무리하시게 됩니다. 옆에서 연필을 깎기가 바쁘게 속기하셨고 집필하시는 중에는 울면서 찬송하고 기도하시며 심혈을 기울이셨습니다. 참아버님이 직접 집필하신 원리원본과 당시 사용하셨던 앉은뱅이 책상, 등불 등은 이 시대 우리에게 영원한 진리를 찾은 상징물이 되어 천정궁에 보관되고 있습니다. 원리원본은 기록 1권부터 기록 5권으로 나뉘어져 기술되었으며 전체는 690쪽에 달하고 연필로 국한문 혼영의 횡서 흘림체로 쓰셨습니다. 원리원본은 참아버님이 친필로 작성한 최초의 원리 기록으로 성경을 참고하여 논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전수받은 진리를 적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서술 방식이 선포적이고 계시적이었습니다. 참아버님도 원리원본은 시를 쓰듯이 작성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아버님은 원리책에는 피와 땀과 눈물이 엉클어져 있습니다. 페이지마다의 내용에 얽크러진 아버님의 피눈물이 여러분에게 호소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버님의 젊은 청춘을 희생시켜 여기에 투입한 것입니다. 라고 그 가치를 설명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참 아버님이 원리 원본 작성을 끝내시자마자 하늘은 준비했던 사람을 보내기 시작하셨습니다. 원리 원본 집필을 끝내신 1952년 5월 10일 오후 범내골의 이상한 청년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일주일간 기도한 끝에 찾아온 기독교 전도사는 참 아버님의 말씀과 영적 역사를 통해 남한의 제1호 통일교인이 되었습니다.
같은 해 12월 1일에는 이요한 목사가 찾아왔습니다. 평양에서 참아버님을 따르던 옥세연 할머니와의 신앙적 교분을 통해 범내골을 찾아온 이요한 목사는 참아버님이 설파하시는 복귀섭리 역사에 감동하여 참아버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1953년에는 제주도 피란 생활 중 이요한 목사와 교분을 가진 이봉훈 장로 가족이 입교해 교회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봉훈 장로는 월남 이후 서대문 장로교회를 설립했으며 입교 후에는 통일교회 최초의 장로로 장립되었습니다. 범내골 시절 참아버님은 소수의 제자들과 계셨지만 언제나 세계적인 비전을 놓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여러 제자들이 원리 원본을 필사하며 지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기독교의 새 진리를 갈구하던 여러 신앙인들이 원리 말씀을 접하게 됐습니다. 초대 협회장이었던 유효원 선생도 원리 원본을 접하고 입교하게 됩니다.
1953년 10월 유협회장은 친척인 양윤신 씨의 인도로 전도된 이후 계속적인 몽시와 환상 등의 영적 증거를 받았습니다. 불편한 몸을 이끌고 수정동 비탈길을 걸어 올라와서 이봉훈 장로에게 원리 원본을 보게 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원리 원본을 한 권씩 통독한 유협회장은 새 소망의 감격으로 흐느껴 울며 전생애를 아버님의 뜻을 위해 바칠 것을 결단했습니다. 이후 부산 영도에서 열린 영도 특별신령집회에 참석하여 참아버님으로부터 원리교육을 받게 됩니다. 영도 특별신령집회는 참아버님이 직접 주관하신 최초의 수련회입니다. 1953년 12월 24일부터 21일간 유효원 협회장을 비롯한 초창기 식구들을 직접 교육하시고 뜻 앞에 세우셨습니다. 하루 20여 시간의 집회였지만 모두가 화장실 가는 시간도 아까워했습니다. 초창기 주요 원로 식구들은 이 집회에서 생명을 건 결심과 다짐을 토대로 참 부모님의 노정에 헌신하게 됩니다.
참 아버님은 부산에서 원리 원본을 집필하고 새로운 제자들을 키우시면서 이요한 목사를 중심으로 대구를 개척하셨습니다. 이봉훈 장로를 중심으로는 부산의 기반을 닦게 하셨습니다. 부산과 대구에서의 전도 기반 위에 서울로 상경하시어 하나님의 조국을 찾기 위한 남한에서의 섭리적 재출발을 모색하시게 됩니다.
참 아버님은 어떠한 시련과 고초라도 인류 구원과 하나님의 뜻 성사를 목표로 한 참사랑의 정신으로 극복하고 승리하셨습니다. 감옥 밑창, 종의 종과 같은 자리에서부터 부모의 자리에 이르셨습니다. 참 아버님은 이런 생애 교훈을 만고지승자, 용고지 왕자, 즉 수많은 고난을 참사랑으로 승리한 자라야 영광의 높은 위상과 가치를 상속한 하나님의 왕자, 왕녀가 될 수 있다는 표어로 집약해 주셨습니다.
고난시대 참 아버님의 승리 노정을 본받아 개척정신을 교훈 삼고 나간다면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부딪힐지라도 하늘 자녀로서 승리의 길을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협회 창립 이후 옥중 고난을 거치고 새로운 출발을 하기까지 1950년대 후반 초창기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